6월 7일 화요일 아침, 지난밤에 평안한 주무심, 평안한 잠을 주무셨는지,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눈을 떴고 또 하루를 선물로 선물로 받았습니다. 날씨가 이제 조금씩 낮에는 무더워지는데 그래도 아침 저녁 선선한 바람, 오히려 낮이 덥기 때문에 아침 저녁에도 감사하고 기분이 좋은지 모르겠습니다. 우리에게 모든 살만한 조건을 허락하시는 하나님께 이 아침에도 감사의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살아있음을 감사하며 살아갈 만한 모든 자연 조건, 또 생활 조건, 건강, 그리고 경제적인 그 모든 것 우리에게 허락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향한 사랑이 오늘도 우리의 가정과 일터 현장에서 그때그때 문득문득 깨달아짐으로 우리의 마음 한구석에 하나님으로 말미암은 달콤함, 편안함, 기쁨이 샘솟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을 힘입어 오늘도 기쁨으로 살아가는 그리스도의 제자들, 예수님의 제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피었다 지는 들풀도 잎이는 하나님, 진흙 같은 이 몸을 정금 같게 하시네. 다시 한번 오늘 피었다 지니, 오늘 피었다 지니 들풀도 잎이는 하나님, 진흙 같은 이 몸을 정금 같게 하시네. 푸른 하늘을 나는 새들도 먹이는 하나님, 하물며 우리라 염려 필요 우리 마음속 깊은 그곳에 영혼을 내리신 주, 죽음 이기신 영원한 생명을 약속하시었네. 오늘 피었다 치는 들풀도 입히는 하나님, 진흙 같은 이 몸을 정금 같게 하시네. 예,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누가복음 12장입니다. 누가복음 12장 6절과 7절 두 절을 읽겠습니다. 참새 5마리가 두 앗사리온에 팔리는 것이 아니냐. 그러나 하나님 앞에는 그 하나도 잊어버리시는 바 되지 아니하는도다. 너에게는 심지어 머리털까지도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더 귀하니라. 아멘. 필리핀의 메트로 마닐라, 아마 그 마닐라 시가 수도잖아요. 그걸 메트로 마닐라라고, 거대 도시라서 그런가 봅니다. 메트로 마닐라에 사는 루시 자매님의 글입니다. 자매님은 이제 그 자매님 가족이 새들을 좋아하는데, 그러면서 이제 참새에 관련된 에피소드를 쭉 적었어요, 앞에서. 그러면서 이제 자매님이 깨달은 게 하나님께서 이 흔한 참새, just sparrow, 참새조차 보살피시는 하나님이신데, 그러면서 이제 오늘 누가복음 12장의 이야기를 자매님이 하십니다. 그래서 권면하는 내용은 이거죠. 우리가 참새처럼 이렇게 하찮은 존재, 사람들이 인정해주지 않고 몰라주는, 무시하는 그런 존재라는 느낌을 받아서 우울하고 낙심할 때가 있는데, 그 순간에 이 참새를 보면서 하나님이 이 하찮은 참새도 기억하시고 돌보시는데 하물며 너를 기억하시고 머리털까지도 세시는 너를 그렇게 사랑하시고 돌보시는 하나님이심을 기억하고, 그러니까 사람은 너를 인정해주지 않지만 전능하신 하나님이 너를 인정하고 보살펴 주시고 기꺼이 사랑하신다는 그 한 가지 사실로 너의 정체성을 삼고 자부심을 갖고 우울함과 외로움 감정에서 벗어나라. 그런 권면을 하고 계십니다. 본문을 중심으로 좀 살펴보면요. 참새 5마리가 두 앗사리온에 팔리는 것이 아니냐. 그 당시에 이제 물가가 그렇다고 합니다. 마태복음 10장 29절에는 참새 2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린다고 합니다. 또 이런 걸 읽으면서 이제 어떤 분들은 거봐, 성경은 정확하지가 않아. 2마리가 한 앗사리온이면은 4마리가 두 앗사리온인데 왜 5마리라고 써 있을까? 성경은 정확하지 않아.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그게 이제 또 믿음의 관점으로 보는 게 아니죠. 앗사리온이라는 그 화폐 단위는 그 당시 이제 로마의 화폐 단위인데 데나리온이라는 one 데나리온이 노동자 하루 품삯이었죠. 앗사리온은 데나리온의 약 16분의 1 정도의 가치가 있다고 합니다. 동전이죠. 그러니까 요새 노동자 하루 품삯 우리가 10만 원 정도 보잖아요. 그 이상인 경우도 많죠. 약간 기술이 있는 분들은. 그럴 때 한 앗사리온은 약 우리 돈으로 6,250원 정도 된다고 합니다. 16분의 1이니까. 그러니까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이면 한 마리에 3,100원 하는 거죠. 3,000원 정도. 그런데 여러분 해질 때 되면은 한 마리에 3,000원, 두 마리에 6,000원 해도요. 해가 지면 이제 파장할 때가 되면은 5마리에 그 두 앗사리온에 팔 수 있습니다. 우리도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5마리가 누가복음에는 두 앗사리온이라고 적어놓은 거고, 마태복음에서는 정가를 적어놓은 거죠. 2마리가 한 앗사리온이다 이렇게. 그러니까 그런 거 가지고 성경을 의심할 필요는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것은 하찮은 참새조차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팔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참새가 팔린다는 거는 잡아서 죽임을 당한다는 거잖아요. 살아있는 참새를 팔지는 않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이 작은 참새조차 이 생명도 죽지 않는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너희는 하나님께서 참새보다 훨씬 귀히 여기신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은 사람이다. 비유하시기를 너희 그 머리털 숫자도 다 하나님은 아신다. 이걸 또 이제 내 머리털이 몇천 개, 몇만 개인지 어떻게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비유적인 표현입니다. 그만큼 너희에 대해서 하나님이 모르시는 것이 없을 정도로 사랑하신다. 사랑한다는 건 뭐예요? 관심이잖아요. 여러분 자녀들의 사소한 버릇까지도 여러분이 다 아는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깊이 사랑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세상을 살면서 돈이 없다고 무시당하고 또 여자라고 무시당하고 또 남들 보기에 뭔가 특별한 게 없다고 무시당한다는 느낌을 받아도 두려워하지 마시고 낙심하지 말라는 얘기죠. 오늘 우리가 사는 세상은요, 과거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앞으로도 그럴 겁니다. 차별이 있는 세상입니다. 하나님의 계시가 발전하고 근대 현대를 거치면서 민주주의가 확장되고 심화되면서 적어도 법적으로 차별은 겉으로는 없는데, 오늘 우리 사회를 보십시오. 재판장에서는 차별을 받습니다. 똑같은 죄를 지어도 누구는 자유롭게 풀려나고 누구는 과도한 형을 받는, 그게 오늘 우리의 현실이죠. OECD 세계 10대 경제 또 문화 국가에 드는 대한민국이 이 정도인데 다른 후진국들은 어떻겠습니까? 과거에는 어떻겠습니까? 차별은 항상 있어요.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온전히 임하면 더 이상 차별이 없겠죠. 구별은 있지만 차별은 없을 겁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현실입니다. 외모와 신분과 소유와 여러 가지로 사람들이 우리를 볼 때 우리도 그렇게 보지 않습니까? 사실 우리가 아무리 예수를 잘 믿는 사람이라도 노숙자를 볼 때와 잘 차려입고 비싼 차를 운전하고 다니는 사람을 볼 때 느낌이 다르잖아요. 그게 우리의 한계입니다. 오늘 주님은 그 세상에 너희가 살면서 어떤 우울함과 외로움과 무가치함을 느낄 때조차도 하나님을 기억하라. 그러면 너희가 회복되고 담대해질 수 있다라고 얘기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차별이 있는 세상, 뭔가 무시받는다는 느낌과 억울하다는 느낌이 한 주일에 한두 번씩 우리를 힘들게 하는 그런 세상에 살고 있지만 중요한 것은 우리 내면입니다. 저는 제가 이렇게 제 친구들, 잘 나가는 친구들에 비해서 경제적으로 너무나 형편이 없죠. 그런데 저는 그것에 대해서 한 번도 제 자신이 초라하다고 느낀 적은 별로 없습니다. 왜냐하면 나의 가치는 내 연봉에 있는 게 아니라는 것을 성경이 말하고 또 제가 그렇게 믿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정체성을 어느 곳에 두느냐가 우리의 행복을 결정합니다. 내 정체성, 내가 누구인가? 내가 연봉 3천만 원짜리인가, 5천만 원짜리인가, 1억짜리인가? 그것이 내 정체성인 사람은 그것 때문에 행복하지 않아요. 1억 받으면 행복한지 아세요? 2억 받는 사람 앞에서는 초라해지는 거예요. 제 가까운 분 중에 연봉을 한 6, 7억 받은 분들도 있어요. 그런데 그분들도 연봉 50억 받는 사람 앞에서는 마음이 초라해진다고 그러더라고요. 욕심은 한이 없는 거예요. 저처럼 연봉 3천을 받아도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라는 정체성을 갖고 있으면 그런 거와 상관없이 행복합니다. 기쁩니다. 다른 사람이 나를 보는 그 기준이 나의 정체성이 아니라 성경이 말하는 그 기준이 나의 정체성. 그것으로 오늘 하루 이 한 주간 행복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사람이 나를 보는 것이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보는 것이 바로 진정한 나인 것을 고백합니다. 오늘 우리 시대는 연봉과 외모와 또 어디에 살고 있냐, 무슨 직업이 뭐냐로 입고 있는 옷이 뭔지로 너무나 차별이 심한 세상입니다. 오늘 우리 시대의 젊은이들은 그래서 3포세대, 5포세대 포기하고 아웃사이더라고 스스로 자인하면서 오죽하면 이생망이라는 주님 그런 용어들을 사람들이 쓰겠습니까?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됨은 그 모든 세상에 차별받을 수 있는 조건들을 극복하고 능가하는 하나님의 보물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유향의 성도들과 특별히 우리 교회에 속한 모든 젊은 자녀들이 세상의 가치관을 따라 우울해지는 사람들이 아니라 세상의 한복판에 살지만 하나님 나라의 기준을 가지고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로서 그러한 믿음을 갖고 행복하게 사는 자들 될 수 있도록 성령이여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